오늘은 ITQ 파워포인트 기본 설정에 대해 배워볼게요. 우선 전체 구성을 볼 건데 ITQ 파워포인트는 총 6개의 슬라이드로 만들어졌어요. 첫 번째 슬라이드부터 보면 슬라이드 1번은 표지 디자인 슬라이드예요. 그림, 제목, 로고를 넣어서 표지를 만들어 줄 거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는 목차 슬라이드예요. 도형을 그리고 목차를 넣어준 다음에 그림을 넣어줄 거예요. 세 번째 슬라이드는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예요. 문단 번호 기능을 넣고 내용을 넣은 후에 동영상을 넣어줄 거예요. 다음 4번은 표 슬라이드예요. 표를 넣어주고 왼쪽 상단에 도형을 넣어줄 거예요. 다음 5번은 차트 슬라이드예요. 차트를 만들어준 후에 설정을 해줄 거예요. 다음 6번 슬라이드는 도형 슬라이드예요. 여러 개의 도형과 스마트 아트를 넣은 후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거예요. 슬라이드를 만들기 전에 파워포인트 기본 설정을 먼저 해줄 거예요. 설정해 줄 게 4가지가 있는데 문제를 보면서 순서대로 같이 해보죠. 문제를 위로 올리면 여기 답안 작성 요령이라고 있고 슬라이드 크기는 A4 paper로 설정하여 작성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A4 용지 설정이에요. 파워포인트를 열면 이렇게 슬라이드 크기가 지정되어 있는데 디자인의 페이지 설정 여기에 가보면 기본적으로 4:3 크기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A4 페이지로 설정을 할 거니까 여기서 A4 용지를 선택해주고 확인을 누르면 이 종이가 A4 크기로 바뀔 거예요. 한번 눌러보죠. 이렇게 A4 페이지로 바뀌었어요. 이게 1번 A4 용지 설정, 디자인의 페이지 설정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A4로 설정해 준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슬라이드의 총 개수는 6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리 슬라이드가 총 6개였잖아요. 그래서 6개의 페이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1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키보드에 엔터 키를 누르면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1번 슬라이드 클릭하고 엔터키 눌러서 슬라이드를 6개 만들어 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실수로 슬라이드를 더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워주면 돼요. 키보드에 Delete 키로 지울 수 있어요. 지우고 싶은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Delete로 지워서 6개의 슬라이드만 만들어주면 돼요. 이게 두 번째 6페이지 만들기. 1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엔터키를 눌러서 6개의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기본 도형 설정을 해줘야 돼요. 이걸 왜 해주냐면 우리 파워포인트 문제를 한번 보면 이렇게 글씨는 검정색이고 선도 검정색이고 얇은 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파워포인트에서 도형을 그리면 이렇게 글씨는 흰색이고 선은 파란색 선에 두꺼운 선으로 그려져요. 이 상태에서 도형을 그리면 그릴 때마다 검정색 글씨, 검정색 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주 쓰는 도형의 속성을 기본 도형으로 설정해 두면 그 설정이 적용된 도형으로 계속 만들어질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1번 슬라이드로 갈 거고 표지에는 아무것도 없을 거니까 이렇게 선택해서 키보드 delete 키로 다 지워주시고 삽입에 도형에서 원하는 도형 아무거나 그려주세요. 도형을 더블 클릭하면 서식 탭에 가는데 여기에서는 도형에 대한 속성을 적용해 줄 거고 여기서는 글자에 대한 속성을 적용해 줄 거예요. 우선 도형 색깔을 연한 색으로 바꿔볼게요. 도형을 채울 건데 연한 색 아무거나 하고 싶은 색깔로 바꿔주시고 이제 도형의 선색 바꿔줄게요. 도형 윤곽선에서 검정색 선택해 주시고 두께는 4분의 3 정도 하시면 적당해요. 두께는 4분의 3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글자색 텍스트 채우기에서 검정색 하면 글자색 검정색으로 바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설정은 다 끝났고 여기서 멈추시면 새로운 도형을 그렸을 때 내가 만든 도형이 아니라 파워포인트의 기본 도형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하면 기본 도형 설정을 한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줘야 내가 앞으로 그리는 도형들은 다 이 도형의 속성에 적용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내가 만든 도형의 속성이 적용됐죠? 삼각형을 그려도 이렇게. 그래서 글씨는 검정색으로 써지고 선색은 검정색 얇은 선이 적용됐어요. 이렇게 흰 글씨에 두꺼운 파란 선이 아니고 내가 만든 도형의 속성이 적용돼서 그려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게 3번 기본 도형 설정이고 1번 슬라이드를 클릭해서 모두 지웠죠? 그리고 도형을 하나 그렸어요. 제일 먼저 도형 색깔을 설정해 줬는데 연한 색, 원하는 색 아무거나 연한 색으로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선색은 검정색으로 바꿔줬고 선이 너무 두꺼워서 4분의 3 두께로 해줬어요. 그리고 글자색도 검정색으로 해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줘야 다른 도형을 그릴 때 내가 만든 속성이 적용돼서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도형을 새로 그려서 잘 저장됐는지 확인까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서 내가 원하는 색의 검정색으로 잘 적용됐는지 확인까지 하면 잘한 거예요. 그런데 도형을 새로 그렸을 때 이렇게 됐다면 기본 도형 설정을 안 누른 거니까, 이걸 안 해준 거니까 마지막에 도형을 새로 그려서 잘 저장됐는지 확인까지 하셔야 기본 도형 설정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은 끝났고 이제 얘네들은 필요 없으니까 delete로 지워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장하기 해줄게요. 저장은 여기 보시면 파일명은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할 거고 위치는 내 문서의 ITQ 폴더 안에 해줄 거예요. 왼쪽 상단에 보면 여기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서의 ITQ 폴더 안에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 8자리 1, 2, 3, 4, 5, 6, 7, 8이라고 할게요. 빼기 자기 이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장 누르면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저장이 잘 됐어요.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내 문서의 ITQ 폴더 안에 저장을 했고 그럼 4번까지 다 한 거예요. 이제 정리해 볼게요. 파워포인트 문제를 풀기 전에 기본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 네 가지 설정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A4 용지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디자인의 페이지 설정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A4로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6개의 슬라이드를 만들 건데 1번 슬라이드를 클릭해서 엔터를 눌러서 총 6개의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기본 도형 설정을 해줄 거예요. 도형색은 내가 원하는 연한 색으로 설정을 해주고 선색은 검정색, 선의 두께는 4분의 3, 글자색은 검정, 이 설정을 해준 다음에 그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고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걸 해줘야 내가 만든 설정이 적용된 도형이 계속 그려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장까지 해주면 기본 설정은 끝이 나요. 같이 한번 해보죠. 여기 있는 건 지워주고 파워포인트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제일 처음에 A4 용지 설정해야 되죠?
디자인의 페이지 설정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A4 용지 선택하고 확인 하면 A4 크기로 바뀌었어요. 1번 끝났고 2번 6페이지 만들 거예요. 1번 슬라이드 클릭하고 엔터, 1번 슬라이드 클릭하고 엔터 해서 6개의 슬라이드를 만들어주고 다음 기본 도형 설정해 줄 거예요. 기본 도형 설정 1번 슬라이드로 가서 필요 없는 도형들 선택해서 지워주고 삽입의 도형, 원하는 도형 아무거나 그려준 다음에 서식 탭에서 도형을 채울 거예요. 연한색 아무거나, 그 다음에 윤곽선은 검정색, 두께는 4분의 3, 글자색은 검정. 그럼 다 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도형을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줘야 이 도형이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저장이 잘 됐는지 다른 도형을 그려보는 거예요. 글씨도 써보고. 그러면 검정 글씨, 검정선, 얇은 선, 내가 원하는 도형이 잘 저장이 됐어요. 이 도형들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마지막으로 저장하기 해볼게요. 저장 버튼 누르시고 문서의 ITQ 폴더 안에서 파일명은 수험번호 8자리, 근데 똑같은 이름이 있으니까 9까지 써줄게요. 그리고 자기 이름 저장, 이렇게 하면 파일명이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하면 파워포인트 기본 설정은 끝난 거예요.